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레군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오십일 구역인데요. 자, 제가 오늘 왜 이 컨텐츠를 준비했냐면 여러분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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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제가 옛날에 모든 총 얻기 컨텐츠로 진행을 했었는데 여러분들 오늘 저번에 석궁을 못 얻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석궁 올려보도록 할게요. 많이 늦었긴 했지만 일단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플레이 화면에서 당연히 플레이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 클래식 모드 아닌 킬러 모드 아닌 서바이벌 모드 아닌 storming 아닌 킬하우스 새로 생겼죠. 이 모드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제가 부계정으로 왔고요. 본계정 얻었으니 자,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보여주는 이유는 석궁 얻기 편하더라고. 석궁 얻기 되게 힘들거든요. 일단 여러분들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서 챙길 무기는 딱 세 가지만 챙기시면 돼요. 막 뭐 챙기고 뭐 챙기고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첫 번째 달리기는 안 되고요. 첫 번째 이 총을 이, 어, 엠 십육 에이 이를 챙기시고 그 다음에 우리 석궁 석궁 하나 챙겨주시고 여기 지 삼십육 씨 하나 챙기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간단하죠? 무기 챙기는 것부터는 간단하지. 근데 이 무기에서 에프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엠 이공삼, 엠 이공삼으로 바뀌는데 이 총으로 깰 겁니다. 자, 우리 아저씨들 있는 옆으로 좀 가주시고요. 일단 여러분들 이거 빨리 깨야 되는데 제가 점점 빨리 아니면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석궁을 든다. 여기를 시작하시면 되고요. 여기로 일 인칭 하셔도 되고 들어가서 여기 세 마리 있는 곳에 여기 박아놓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달려가서 여기다가 이거 엠 십육 쓴 뒤 여러분들 빨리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 석궁을 꽂고 그 다음에 여기 네 마리 나오니까 여기 가운데다 석궁을 꼽아주고 얘는 지 삼십육 씨로 잡고 여기다 crossbow 박고 여기 나오는 곳엔 장전 됐으니까 박아주고 여기는 여기다가 여기는 지 삼십육 씨로 깔끔하게 여기는 이 엠 십육 올 때 이거 한 번 썼잖아요? 그때는 꼭 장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서 쓸 수 있으니까. 여긴 지 삼십육 씨로 난사해주시고 여기는 천장 위에다 안 되면 이걸로 쏴주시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보셨죠? 지금 이게 이렇게 느리게 했는데도 여기는 끝까지 올라와서 점프. 여기다 엠 십육 장전 미리 해놓으시고 뻥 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도착을 할 수 있는데요. 이게 녹색으로 떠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실패한 거죠, 이거는. 석궁을 얻기는 아직 부족해요. 석궁을 얻기 위해서는 사십사 초 영 점 구구 초로 끝내야 됩니다. 사십오 초 전에 끝내야 되죠. 한 번만 더 살짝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다 crossbow 바꿔. 자, 그 다음 이거 F키로 바꿔놓고, 아니 F키 바꾸면 안 되지. 박아놓고, 그 다음 여기 석궁 하나 쏘고 장전하고, 여기다 네 마리 있으니까 하나 받고, 이거 지삼육씨로 잡고. 아이고, 실수했네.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게 장전해놓고 갈기고, 한번 갈기고 쏴. 됐어. 여기 하고, 여기는 안 되니까 이거는 석궁으로 한 번 더. 이런 여러분들 실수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저 지금 시간 되게 빨리 안 가죠? 자, 이거는 여기다 박고 얘를 이렇게 쏴. 자, 지금 이렇게 했는데도 사십삼 초! 이러면 여러분들 석궁 얻는 거예요. Crossbow. 아주 간단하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에서 어! 안 되네! 포기하지 마시고, 저도 처음엔 진짜 막 오십 초 되고 칠십 초 되고 그랬는데 하다 보면 돼요. 자, 한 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설명하듯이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석궁을 박고, 그 다음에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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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서 뻥 하고, 그 다음 여기다 crossbow 박고 장전해놓고 박아놓고 지상씨 갈기고, 여기는 지상씨 안 갈기는 게 좋아요. 전 많이 해서 할 수 있는 거지. 여기 지상씨 갈겨주시고 뻥. 이거 하나만 될라나? 오케이, 확인. 자, 지금 엄청 빨리 했죠? 석궁에, 석궁 얻는 거에 비해는. 여기 이렇게 뻥 하면은 얘는 안 터지거든요. 얘는 잡아주시고. 이거 저기, 저기 아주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사십이 초밖에 안 걸렸죠? 그럼 우리 한번 이제 플레이 모드에 가서 석궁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주 간단해요. 그쵸? 자, 우리 오십일 구역 플레이 모드에 들어가서 한번 석궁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꾸준히 한, 뭐야, 한 삼십 분? 삼십 분에서 길으면 삼십 분, 짧으면 십 분 정도만 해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게임에 들어오시면, 어, 이제 이 총은 기본적으로 주나봐요? 아니면 석궁을 깨서 주는 건가? 어, 이거 있는데? 이거 왜 주는 거지? 샀었나봐, 나. 부계정에도. 자, 일단은 우리 석궁, 여러분들 석궁 저기서 깨기만 하면은 이렇게 돼요. 생기죠. 그리고 여러분들 귀신 안 죽이고 지나가시면은 아무리 빨리 끝나도 실패입니다. 아, 했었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지. 좋아, 좋아, 좋아. 자, 우리 귀신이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 어떻게 쓰냐면 귀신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게 박아놓습니다. 그럼 이제, 아, 아주 눈치 없네.
여기 있는 데로 가볼게요. 여기다가 이제 얘한테 석궁을 박으면은 갑자기 이제 삐삐삐 하면서 얘가 다른 데로 트롤 안 하네? 이렇게 죽습니다. 예를 들어서 귀신들이 많이 몰려올 때 좋겠죠? 이렇게 박아놓으면은 뻥. 너도 먹어라. 아! 뻥. 얘 이렇게 얘도 죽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석궁을 쓰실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요. 이제 석궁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게요. 석궁은 최대 탄약이 열두 발밖에 안 되고요. 아쉽지만 얘는 열두 발. 여기 탄창 채우는 곳에서도 소용이 없어요. 자, 우리 crossbow. 옛날에 못 얻었던 건데 지금은 얻을 수 있죠. 아주 쉽게. 어우야. 뻥! 같이 죽고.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 플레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먹어. 먹어. 어, 잠깐만, 저거 먹어야 돼. 아, 저 먹어야 돼? 잠깐만! 여러분들 석궁을 혼자 쓰면 안 좋으니까. 석궁이 이 값을 하는 것 같긴 해. 왜냐면 저격도 되니까. 아프다, 아프다. 아, 사라졌네. 너희 둘이 같이 오면 위험할걸? 제, 제 눈앞에서 분발했네요. 먹어라. 맛있게 먹어. 뻥. 아이고. 아, 진짜 못생겼네. 근데. 잘가! 석궁은 여러분들 이런 재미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석궁보다는 권총이 더 좋은 것 같죠? 왜냐면요, 제가 권총을 좋다는 이유가 권총을 업그레이드 하면은 폭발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탄창이 줄어들죠. 그러니까 석궁이 더 좋을 수도 있지만 폭발 무기는 석궁하고 권총 업그레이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모든 총 얻기를 이제 가능한 거죠, 여러분들. 제 캐릭터 놀랐어요, 지금. 모든 총을 다 얻을 수 있다고? 자, 석궁을 풀었습니다. 자, 석궁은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진짜 나오, 진짜 만화에 나올 것 같은 석궁으로 생겼고, 이거는 석궁이라기보다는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사격 연습, 아, 뭐하냐, 쟤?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석궁 버그가 있는데 귀신들한테 맞추잖아요? 머리 쪽에 맞추면은 애들이 날 안 쫓아오고 다른 쪽에 가거나 아니면 막 돌아와요. 그래서 그런 이상한 경우도 볼 수 있고요.
근데 이게 어떤 서버에서만 그런 것 같으니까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석궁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날아가니까. 야, 안 맞았어 설마? 뚝배기. 얘는 먹물 뿌려가지고 싫어하는데. 사정거리가 어디까지 될까요? 저런 건 한숨에 잡죠. 왜냐면 이렇게 쫓아오니까. 뻥. 쏘고. 안 맞았네? 아, 이게 왜 죽어? 아, 저 외계 독소에 죽었네요. 아, 역시 crossbow 좋긴 좋은데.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오십일 구역에 저번에 못 알려드렸던, 아, 예, 예, 아, 아프다. 석궁 있죠, 석궁? 석궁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저는 다음번에 또 오십일 구역 아니면 다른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폭! 자폭해주세요! 우와! 이세시시만. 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나요! 가봐!